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열 번째 이야기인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보도록 할게요. 자, 골디락스를요, 후까다, 음, 사람 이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만 설명을 하고 내용 들어가도록 할게요. 골디락스는요, 금발 미녀라는 뜻입니다. 사람 이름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동화니까 금발 미녀가 나온다기보다는 금발의 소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발 소녀와 곰 세 마리 이 정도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동화는요, 기존에 저랑 보셨던 앞에 나왔던 아홉 개의 동화와 다른 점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앞에 동화들은 그 등장인물들이 대화를 하는 거죠. 제삼자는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이 동화는 재밌게도 fairy가 나와요. 즉 요정이 나와서 요정이 그 상황을 설명을 해줘요. 음. 그게 기존의 앞에 아홉 개의 동화와 다른 점이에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It's breakfast time for the bear family. 자, 곰 가족의 아침 시간입니다. Ouch! The porridge is too hot. 맙소사. 죽이 너무 뜨거워요. We need to wait. 우리는 기다림이 필요해. Let's go for a walk. 산책하러 가자. Alright. 좋아요. 음, 아이고, 이게 잘못됐다. 이게 엄마 곰, 아빠 곰이 아니라 엄마 곰, 아기 곰이 돼야 되는데 잘못됐네요. 그쵸? 아빠가 제안을 했는데 아빠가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진 않겠죠? This is Goldilocks. 자, 제가 앞에서 설명한다고 했죠? 얘는 금발 소녀예요. She's nice but also naughty. 자, 소녀는요, 상냥해요. 하지만 또한 음, 개구장이에요. 라는 얘기죠. What's inside this house? 이 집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Knock knock. 똑똑. Is anybody there? 거기 누구 있어요? I'm coming in. 저 들어가요.
음, porridge. 어, 죽이다. Don't eat it. 그거 먹지 마. But I'm hungry. 하지만 나는 배고파. She tried a large porridge. 그녀는 커다란 죽을 먹어봤어요. Too hot. 어, 너무 뜨거워. She tried a medium porridge. 그녀는 중간 사이즈의 죽을 먹었어요. Too cold. 너무 차. She tried a small porridge. 그녀는 작은 죽을 먹었어요. Just right. 딱 이거다. Her a chair. 어, 의자다. 음, don't sit there. 거기 앉지 마. But I'm tired. 하지만 난 피곤해. She sits in the large chair. 그녀는 큰 의자에 앉았어요. Too high. 어, 너무 높아. She sits in the middle chair. 그녀는 중간 사이즈의 의자에 앉았어요. Too low. 아, 너무 낮아. She sits in the small chair. 그녀는 작은 의자에 앉았어요. Just right. 응, 딱 이거야. Oh no, 안 돼. I'm broken. 어, 나 부서졌잖아. Yum. 아, 내지는 yum 하면 이렇게 하품하는 소리죠. 그래서 a bed. 어, 침대다. Don't lie down. 눕지 마. But I'm sleepy. 나 졸려. She lies on the large bed. 그녀는 큰 침대에 누웠어요. Too hot. 어, 너무 딱딱해. She lies on the middle bed. 그녀는 가운데 침대에 누웠어요. Too soft. 어, 너무 부드러워. She lies on the small bed. 그녀는 작은 침대에 누웠어요. Just right. 딱이야. She falls asleep. 그녀는 잠에 빠졌어요. Then 그리고 나서 We are home. 집에 왔다. There, 맙소사. Someone touched my porridge. 누군가가 내 죽을 만졌어. Someone touched my porridge too. 누군가가 내 죽도 건드렸어. Someone ate my porridge. 누군가가 내 죽을 먹어버렸어. Who ate the porridge? 누가 죽을 먹었을까? It's all gone. 아, 모두 사라졌어. Zero.
제기랄. Look! 봐! Someone moved my chair. 누군가가 내 의자를 움직였어. Someone moved my chair too. 누군가가 내 의자도 움직였어. Someone sat in my chair. 누군가가 내 의자에 앉았었어. It's broken. 아, 부서졌잖아. Oh no, 안 돼. Who broke the chair? 누가 의자를 부수었을까? I'm so sad. 난 너무 슬퍼. Look, 봐. Someone slept in my bed too. 누군가가 내 침대에도 잤었어. Someone is sleeping in my bed. 누군가가 내 침대에 자고 있어. Look at her. 그녀를 좀 봐봐. Who is she? 그녀는 누구지? We are so mad. 우리 정말 화나. Zero. 맙소사. Wake up. 일어나. 익. 아. 맙소사. Bears. 곰이다. You ate baby bear's porridge. 너는 아기 곰의 죽을 먹었어. You broke baby chair, baby bear's chair. 너는 아기 곰의 의자를 부서뜨렸어. And you are in my bed. 그리고 너는 지금 내 침대에 있어. Quickly. 재빨리. She jumped out bed. 그녀는 침대 밖으로 나와야 돼요. 그녀는 침대 밖으로 나왔어요. I'm sorry. 죄송해요. Well, she was rude. 저 그녀는 예의가 없어. 없었어. What a mess. 어우, 난장판이야. Let's clean up. 집을 치자. I fix your chair. 나는 너의 의자를 고칠게. Remember, don't go into stranger's house. 기억해. 낯선 이의 집에는 들어가서는 안 돼. 다시 말하면 모르는, 낯선 이니까 모르는 사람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발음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t's breakfast time for the bear family. Ouch, the porridge is too hot. You need to wait. We need to wait. Let's go for a walk.
Alright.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is가 뭐예요? 그쵸? It is의 줄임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T S B R 자음이 네 개 겹치죠. 그럼 두 번째 안 하나요? 아니죠. 축약형의 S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치 발음하지 않습니다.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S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Breakfast가 에스티인데 time이 T죠. 에스티티니까 두 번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breakfast tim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읽어보면 It's breakfast time for the Bear family. Need가 D인데요. 뒤에가 to죠. T죠. 그래서 앞에 D 안 할 거예요. Need to. 자, 마찬가지예요. 티에스지지만 이게 축약형이죠. Let us의 축약형이잖아요. 그래서 S 사운드 생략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for는 단독으로 발음을 하면 정확하게 발음이 안 되지만 뒤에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연음되면서 삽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제가 천천히 읽어보면 Let's go for a walk 이렇게 되죠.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죠. 그쵸? Walk에서 L 사운드, 에이엘케이로 끝나는 단어는 L 사운드가 묵음이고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것 중에 이렇게 활용되는 거 talk 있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is is Goldilocks. She's nice but also naughty. What's inside this house? Knock knock. Is anybody there? I'm coming in. 자, 여러분 this 다음에 is니까 연음시켜서 this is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she is잖아요. 그쵸? She is의 줄임말. 그렇기 때문에 뒤에가 n이라는 자음이 나온다고 해도 앞에 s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치 발음하지 않기 때문에 이 S를 뒤에 inside 모음으로 넘겨주세요. What's inside? 이렇게 되겠죠. 자, what's로 시작하는 것도 의문문이고 is로 시작하는 것도 의문문이죠. 두 개의 문장의 끝에 억양이 동일한가요? 아니죠. What's는 의문사로 시작하기 때문에 내리고요. 자, is는 비동사니까 올려주시면 됩니다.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찾아주세요. 그쵸? Naughty에서 지에이치 묵음이죠. 자, 그 다음에 knock에서 K 사운드 묵음이죠. 음, porridge. Don't eat it. But I'm hungry. She tried the large porridge. Too hot. She tried the medium porridge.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문장에서 it, it이에요. 그쵸? 이거는 장모음이에요. 이거는 단모음이에요. 그 다음에 T 사운드가 연음되면서 약화되죠. Eat it, don't eat it 이렇게 되겠죠. But 다음에 I'm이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but I'm 이렇게 될 거고요. 이 티알 사운드죠. 그래서 R 사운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try, try. 그 다음에 이 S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변형의 S고요. 뒤에가 자음 티에이치죠. 그러면 try the 이렇게 되겠죠. Too cold. She tried the small porridge. Just right. Uh, a chair. Don't sit there. But I'm tired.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찾아주세요. 그렇죠. Right에서 지에이치 묵음이고요. 아까 nutty에서 지에이치 묵음인 것처럼 her에서 H 묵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he sits in the large chair. Too high. She sits in the medium chair. Too low. She sits in the small chair. Just right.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에서 이 S는 변형의 S죠. 그래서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는데요. 또 쓰여져 있는 거 다 아시겠다는 분 있죠. 뒤에는 in이라는 모음이잖아요. 넘기세요. Sits in, sits in the 이렇게 되겠죠. 자, 전체 슬라이드에서 아, 그 다음에 just 다음에 right이죠. 에스티알이니까 두 번째 생략 just right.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아이 찾아주세요. 그렇죠. high에서 지에이치. 자, 아까 nutty에서 지에이치, right에서 지에이치, high에서 지에이치. 다 묵음입니다. Oh no, I'm broken. Yum. A bed. Don't lie down. But I'm sleepy. She lies on the large bed. Too hard. 이 다섯 번째 문장에서도 보면요. 이 lies의 S가 변형의 S잖아요. 근데 뒤에가 안 하셔도 되는데 뒤에가 on이라는 자음, 모음이니까 그냥 넘기세요. Lies on the large bed. 그쵸? 왜 쓰여져 있는 거 다 아시겠다는 분 계시잖아요. To rise, I'm sorry, she lies on the medium chair, 아, medium bed. Too soft.
She lies on the small bed. Just right. She falls asleep. Then we are home. 자, 여기서 falls에서 s가 뭐예요? 마찬가지 변형의 s예요. 안 하셔도 되는데요. 또 쓰여져 있는 건 다 아시겠다는 분은 뒤에가 asleep이니까 falls asleep 이렇게 해서 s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Zero. 아, 이거는 G R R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Someone touch my porridge. Someone touch my porridge too. Someone ate my porridge. Who ate the porridge? It's all gone. Zero. 여러분, 터치 규칙 변화하죠? 그래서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해도 되는데 뒤에가 my라는 모음 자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ed 발음 하지 마세요. Touch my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음, 제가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치발음해서 이거 하지 마시라고 얘기하는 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으면 S를 넘겨주시면 돼요. It's all gone 이렇게 되겠죠. Look, someone move my chair. Someone move my chair too. Someone sat in my chair. It's broken. Oh no, who broke the chair? I'm so sad. 마찬가지 move도 규칙 변화를 하죠. 그런데 뒤에가 이렇게 어, 자음으로 시작하는 my이기 때문에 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Move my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세 번째 문장 set인데 뒤에가 in이죠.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Sat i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번째 티에스비알이죠. 자음이 네 개 겹치니까 두 번째 S 생략하나요? 아니죠. 이거 축약형이니까 네, it's broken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ook, someone slept in my bed too. Someone is sleeping in my bed. Look at her. Who is she? We are so sad. 아, we are so mad. Zero. Slept 다음에 in이기 때문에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Slept in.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is로 끝났는데요. is s로 끝났는데요. Sleeping이 다시 s죠. 앞에 s 안 할게요. Is sleeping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Look 다음에 at이니까 연음시켜서 look at 그랬는데 자, 볼게요. 이 her가요.
목적격 대명사잖아요. 목적격 대명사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아요. 그런데 또 뭘로 시작해요? 약한 철자 H죠. 이 문장이 비교적 되게 짧은 편인데요. 만약에 긴 문장에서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H 발음을 하지 않고요. T 발음을 넘겨요. 그러면 look at her 이렇게 되죠. 근데 T 사운드가 다시 모음과 모음 사이 약화가 되니까 look at her 이렇게까지 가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s로 끝나는데 거기에 비슷한 발음인 sh, she가 나왔죠. 그래서 앞에 s 안 할게요. Who is she? 이렇게 되겠죠. Wake up. You bears. You ate baby bear's porridge. You broke baby bear's chair. And you are in my bed. Quickly, she jumped out of the bed. 음, wake 다음에 up이니까 연음시켜서 wake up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전체 슬라이드에서 원래는 s가 없으나 부가적으로 s가 붙은 아이가 뭐 어디가 있어요? Bear, bears. 그쵸? 발음은 똑같은데요. 얘는 apostrophe가 없고 얘는 apostrophe가 있죠. 음, 그 다음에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아, 아 jump에서 S 이 세 개가 있는데 이 S의 발음이 동일하게 되나요? 이거는 복수형이니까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소유격이죠. 그래서 뒤에가 P라는 자음이 나왔어도 에스알피지만 S 발음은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점프 S는 변형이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bear's porridge 이렇게 돼야 돼요. Out 다음에 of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out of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I'm sorry. Well, she was rude. What a mess. Let's clean up. I fix your chair. 여러분, 여기서 컴마 되어 있죠. 이 컴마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Well이요. 여기선 잘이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그 문장의 맨 앞으로 빠지게 되면 이거는 말을 시작하기 전에 시간을 끌려고 하는 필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끌어주셔야 돼요. 보통 그래서 컴마가 나오거나 여기처럼 말줄임표가 나오거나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what 다음에 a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what a. 그 다음 이게 또 축약형이잖아요. 그래서 티에스씨알이래도 두 번째 생략하지 않고 let's clean 다음에 up이니까 clean up. 그래서 let's clean up. 그 다음에 여러분 I will의 줄임말 I'll인데요. 이렇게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오기 때문에 아예 모음을 묵음처럼 빼주세요. R. 그 다음 fix 다음에 your니까 fix your. 그러면 I'll fix your chair 이렇게 되겠죠?
Remember, don't go into strangers' houses. 자, 이 문장은 컴마 나왔으니까 remember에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거 뭐예요? 소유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R S H가 나왔어도 S 발음 꼭 하시고요. 여러분, 이 H는 명사 집의 H죠. 이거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이 발음을 하셔야 되고요. house에다가 S가 붙으면 어떻게 해요? 스즈로 끝났을 때 S가 붙으면 스스 즈즈가 아니라 is죠. 그래서 houses 이렇게 되고, 이거는 제가 복수형 어미지만 발음이 평상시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드린 거고요. 여러분 발음 안 하셔도 돼요. 복수형 어미니까. 하지만 얘는 꼭 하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strangers houses, houses. 자, 그 다음에 tr 사운드가 들어가 있네요. R. 그래서 strangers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저랑 같이 배워보셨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